가슴 속의 추억을 되새겨보는 순간 이미 우리의 마음은 가을에 와 있습니다. 쉰고개 송일섭 낭송가님의 목소리로 청해 듣겠습니다.
배선희. 내리막길 잔잔한 호수, 산허리를 휘감는 바람 한가닥에 물결이 인다. 파도가 인다. 차곡차곡 올려앉은 낙엽들이 회오리바람을 일으키고 회오리바, 회오리바람이 흩어지고 있다. 이파리마다 감추어 시들어간 새파란 혼령들이 탄생하는 날, 긴긴 세월 동안 감기기만 했던 나이테가 일시에 풀어져서 파도가 되고 호수가 되고 물줄기를 이루어 용솟음치는 폭포수, 높은 만큼 물보라에 날려 무지개로 뜨는 쉰고개, 사랑할 거나 감기고 잠재워도 일시에 폭포수로 쏟아지는 무지개로 뜨는 쉰고개, 쉰고개에 올라 숨을 고르자니 끝없이 보이는 호수 먼 바다, 꽃담배라도 한 척 띄워야 할거나. 쉰고개, 예순고개, 일흔고개, 여든고개 멋지게 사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